못 뛰겠어요.
이거 뛰는 건 쉽지 않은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저렇게 빠르게 뛰냐고.
와, 와, 감사합니다.
와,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쫀디기.
아, 먹을래.
응.
네. 이건 뭐야?
이거 깍두기.
저거 저거.
그 밀면 말하는 거 아니야?
이거 밀면 국밥에 넣어 먹는 것 같아.
잠깐 목소리 안 들어가는 거 같아.
넣어보는 거 맞아요. 진짜 진, 진정한 국밥 잘하는 집은 김치가 맛있, 맛있어야 돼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뭐지?
미소. 음.
음, 김치 맛있는데?
맛있다. 저 이렇게 먹어봤어요. 이렇게 먹어도 맛있어요.
음.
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순대.
아, 맛있다.
국밥.
응.
맛있어?
맛있어.
끝내줍니다. 아주 깔끔한 돼지국밥. 형 부추 여기다가 넣어놓은 거 알아요?
맛있어.
응.
와. 스물다섯 살.
스물다섯 살?
어? 아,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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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저기, 저, 적혀 있어, 적혀 있어.
<laughs> 잠깐만 자리에 피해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시형 그거 입어요, 왕.
곳곳마다 다 이렇게 한옥으로 돼 있는데 서울이랑 다른 느낌?
응, 응. 어, 이거 먹고 싶다.
슬러시?
어.
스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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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무리.
선글라스 사도 돼요?
아, 선글라스 사드냐고?
쓰기 싫은
의시 형 그거 샀어요?
선글라스 샀어. 샀다고 그거?
괜찮은데?
타쿠 이거 먹어봐.
이거 맛있을 것 같아요.
떡갈비 진짜 너가 너 스타일걸?
잡채 맛있어.
우와.
잡채 맛있어, 잡채.
음.
오이소박이.
오이 소박이, 오이 소박이.
응.
오이, 오이 제이. 맛있다. 식사밖에 안 나와.
진짜 맛있다 밖에 안 났어. 어, 도착. 풍냄새가 본점.
아, 여기야?
와, 초코 냄새 난다.
아, 아 여기?
오리지널 초코파이 있네.
오리지널. 와, 맛있겠다. 야, 컵케이크
에,
티라미수 있다고?
맛있겠는데?
어디 어디 어디?
컵케이크, 컵케이크.
잠깐 마카롱. 딸기랑 땡.
전주에서 제일 유명한 빵집에서 사고 지금 저희는 이제 리허설 하러 떠나보겠습니다. 네, 제가 다 정리해가지고 써놨거든요, 리스트를.
대구 출신.
그러면 다음에 대구에서 만납시다.
오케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전주 끝. 한 모이세요. 하나, 둘, 셋.
아,
대구 도착. 저희가 지금 대구에 도착했습니다.
예.
야.
야.
제형이, 제형이.
Let's go.
가봅시다.
어, 뭐야? 떡볶이 떡이 왜 이렇게 굵어? 가래떡이야?
어, 맞아요. 가래떡으로 쌀떡으로 이렇게.
진짜?
아, 네,
먹을래요?
먹자.
맛있겠다.
맛있겠다.
납작만두. 대구는 떡볶이랑 납작만두.
제이 시켜줘요.
좀만 시켜줘라.
제이 대표로.
네, 이모 그
오늘 제이한테 다 맡긴다.
제 사투리 타임.
많이 먹어야
아, 그러면 떡볶이 두 개랑 납작만두 이렇게 해가지고. 예. 앉으세요.
앉으세요.
예, 여기서 먹고 갈 거예요.
이거 뭐야? 이게 그거야?
납작만두.
납작만두.
만두? 어, 거기다 놔두시면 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대구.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맛있다.
음, 맛있다. 맛있대.
음, 맛있다.
맛있대.
맛있대라고는 안 하고 그냥 맛있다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억양이 좀 달라요.
억양이 좀 달라.
맛있죠? 네.
아니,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죠?
왜 이렇게 맛있어요?
다들 너무 잘 먹는데. 납작만두.
와, 맛있다.
맛있죠?
맛있다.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망고다.
찐망고?
응.
여러분은 어떠세요?
진짜 진짜.
지금 삼십삼 도래요.
대구가 그렇게 덥다고 하더라고요.
유시 네 번이 있어.
연기하고 있는데 지금?
유시 네 번이 있어.
하나, 둘, 셋!
스페셜 대짜 두 개 이쪽으로 주시고.
와, 계란찜 맛있겠다.
아, 육회는 양념을 이렇게 한 거고 생고기에다가 그 뭉티기는 진짜 생으로 이렇게 썰려서 나와.
아, 생고기를 뭉티기라고 해요?
응.
대구에서.
대구에서 뭉티기라고 불러요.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아, 아. 맛있다.
음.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거.
아, 고마워요. 와, 진짜 너무 맛있대. 너무 맛있다, 근데 진짜. 와. 뭐?
응.
아, 진짜? 그, 이케?
응.
일본어로 이케. 와, 물고기 왜 이렇게 많아?
많죠?
블랙배스 있어?
모르겠어.
없어?
음, 좋아하는 장소에 와서 너무 행복해. 아까 전에 여기 걸을 때 살짝 뭔가 기분 이상했다, 되게. 너무 행복해, 지금.
오, 냉면 있다, 얘들아.
냉면,
냉면 있다.
계란찜.
계란찜 하나.
응. 와, 삼겹살은 속도가 생명이거든.
생일에 삼겹살 구우는데.
생일에도 삼겹살을 구워주는 제이.
제이에이치.
그리고 윤양이도 같이 구워주고 있어요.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대구. 오랜만에 갔는데
아,
어.
거리만 걷는데도 다 떠오르고
아, 그지?
어, 어, 어.
그래, 그리고 약간 그거 알아? 그 고향 냄새 있다?
그러니까 냄새가 수성못 걸을 때 너무 행복했어.
원래 맛있다.
오케이.
와, 이거는 뭐야? 치즈? 치즈다. 우와.
드셔보세요.
와, 잠깐만. 와. 맛있다. 유명한 유명한.